1941년 4월부터 F형이 등장하죠. 장갑판을 덧댄 것이 아니라 단일 장갑, 측면도 30mm까지 늘어났어요. 근데 주포는 여전히 단포신 그대로 갔어요. 생산이 시작된 지 약 2달 뒤에 바르바로사 작전이 시작된 거였습니다. 독소전쟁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독일군은요, 소련군의 신형전차라는 물건이 바로 T-34와 KV-1이라는 전차였죠. 이 76mm 포를 갈기니까 모든 독일군 전차가 깡통처럼 찌그러져요. 이게 이른바 T-34 쇼크예요. 독일군 수뇌부는요, 장포신의 75mm 대전차포를 탑재하기로 한 거죠. 개량형 45 F형인 F2형이 나와요. 오로지 F2형과 G형만이 소련의 KV-1 그다음 T-34한테 대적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었습니다. 그리고요, 드디어 1943년 4월에는요, 4호 전차 H형이 등장합니다.
4호 전차의 끝판왕이 H형이군요.
네, 이 4호 전차가 H형에 이르려면요, 차체 전면의 장갑판은요, 30mm 두께의 증가 장갑판을 대서 80mm로 만드는 방식이 아니라 아예 80mm 한 장짜리로 이렇게 만드는 그런 방식을 합니다. 그리고 주포 역시 포신 길이가 더 늘어나요. 43구경장에서 48구경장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위력이 더 세졌죠. 그리고 방어력 강화를 위해서 독특한 두 가지 방법이 동원이 됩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스커트입니다. 일명 독일어로 슈르첸이라고 했는데 쉽게 말해서 포탑 주변과 차체 양옆에 덧붙여진 증가 장갑판이에요. 요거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게 판때기를 대놨죠. 이게 포탑에도 대놨고 뭐예요? 차체에도 대놨습니다. 이걸 왜 했느냐? 이게 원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떻게 알려졌었냐? 저도 옛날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 미군이 쏘는 바주카와 같은 성형 작약탄 대전차 무기를 막기 위한 것이라고 알려져 있었어요. 근데 실제 이게 용도는 뭐였냐? 소련군의 대전차 소총을 막기 위한 거였어요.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소련군의 14.5mm 대전차 소총은요, 정면에서라면 4호 전차는 거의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측면에서는 거리에 따라서 관통시킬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에 피해를 입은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여기 사진 한번 보시죠. 이 사진에 보시면 소련군 대전차 소총수의 교리가 있는데요. 이거 일단은 이제 타이거 전차를 예로 한 건데 주로 노리는 부분이 어딥니까? 차체 전면에서는 어디냐? 이 차체 전면 조종수 관측창이 있거든요. 거기에 집중적으로 쐈어요. 그 다음에 슈르첸 부분, 그 전차장이 관측하는 슈르첸 부분도 이 소련군 대전차 소총수의 주 타겟이었죠.
그러니까 여기에 잘만 맞추면 운 좋게 전차 내부의 승무원을 살상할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방어 대책은 이른바 찌메릿 코팅이라고 불리는 코팅이었습니다. 이제 이건 사실 방어력에 도움이 되었다기보다는요, 방어력에 도움이 되리라 믿었다가 뒤통수를 맞은 거예요. 독일군은요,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적 전차에 붙이는 자석식 대전차 폭뢰를 개발했어요. 그래서 소련군 전차를 상대로 상당히 잘 써먹었어요. 그런데 사실 이렇게 하려면 적 전차에 달라붙어야 되니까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근데 독일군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가 이걸 잘 써먹으니까 적군도 곧 모방해서 만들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대비책이 바로 찌메리 코팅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자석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자석이 철판에 달라붙지 못하게 울퉁불퉁한 코팅을 장갑판 겉면에 칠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재질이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건데 그중에 중요한 재질이 톱밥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자석이 안 붙어요. 울퉁불퉁하니까 자석이 안 붙어. 근데 이 찌메릿 코팅은 4호 전차뿐만 아니라 1943년 중반부터 44년까지 제작된 많은 독일군 전차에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정작 이 찌메리트 코팅으로 얻어진 것은요, 번거로운 코팅을 칠하느라 늘어난 일감하고 늘어난 무게뿐이었어요. 왜냐하면 연합군은요, 비슷한 무기를 아예 안 썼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코팅이 아무 의미가 없게 된 거예요. 아무튼 이런 식의 각종 개량까지 더해지면서 H형에 이르면 무게는 25톤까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이미 원래 설계에 반영된 무게의 한계를 돌파한 거죠. 그러고도 전차가 버틸 정도로 설계상의 여유가 있었던 점은 조금 다행이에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기동성은 떨어졌죠. 최대 속도가 35km였습니다. 시속. 하지만 이 전차의 속도는 느려졌지만 4호 전차의 생산 속도는 굉장히 빨라집니다. 1942년 한 해 동안 생산된 4호 전차는 약 880대였고요. 1943년에는 무려 3,000대가 뽑힙니다. 이전과 비교하면요, 그야말로 경이적인 생산량의 증가였죠. 이것은요, 4호 전차 자체의 생산성이 높아지도록 설계가 변경된 덕분도 있었지만 당시 새롭게 무기 생산의 책임을 맡은 독일 군수상 알베르트 슈페어가 독일 군수산업의 구조조정을 단행하면서 독일의 무기 생산 전체가 크게 개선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야 독일은 산업공학을 실전에서 적용시킨 거였죠.
그럼 이제 독일군에게 희망이 생겼나요?
그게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4호 전차가 연간 3,000대씩 나온다 하더라도 이미 1943년에 이르면요, 미국의 셔먼 전차는 월 평균 1769대 1년 합계로 21,231대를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소련군은 T-34를 15,812대를 뽑아냈죠. 그러니까 3,000대 뽑힌다 하더라도 얘네하고 비교하면 뭐야? 하찮아요.
그리고 이 와중에 심지어 4호 전차의 생산을 중단하려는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주력 전차가 나왔기 때문이죠. 바로 5호 전차 판터였습니다. 그러니까 판터가 등장하니까 4호 전차의 생산을 아예 중단하고 새로운 전차 생산에 집중하자는 의견이 적지 않았어요. 심지어 아까 말씀드렸던 구데리안 있죠. 구데리안은 4호 전차의 열렬한 팬이었음에도 불구하고 44년 가을쯤에 완전히 4호 전차의 생산을 중단한다는 계획을 세우기도 했었습니다. 이때가 이제 구데리안이 기갑총감이었을 때거든. 이 기갑총감이 뭐 하는 역할이냐면 이제 기갑부대의 편성과 훈련을 총괄하는 동시에 전차의 설계와 생산을 감독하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차는 다 이 사람 손 안에 있는 거야. 독일군 전차는. 근데 여러분들 만약 전시가 아니라 평시 혹은 전시라도 좀 여유가 좀 있는 상황이면 이 의견이 맞아요. 근데 1943년은 2차 대전 전반에 이게 승패의 전환점이거든. 그러니까 독일군 입장에서는 여유하고는 거리가 먼 절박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4호 전차 생산 라인을 닫고 새로운 전차 생산 라인을 깔려면 적어도 몇 달의 공백이 있거든. 그러면 새로운 전차가 나오기까지 몇 달을 그냥 공쳐야 된다고. 근데 연합군 전차들은 매월 수천 대씩 나오잖아. 그러니까 방법이 없는 거라. 결국 독일은 4호 전차 생산을 중단할래야 중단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판터가 나왔으니까 4호가 원래 좀 구식이잖아요. 개량을 아무리 했어도. 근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4호 전차는요, 전차로서의 가치를 잃은 건 아니었어요. 장갑 방어력은 적어도 차체 전면만 따지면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었고, 특히 미국의 셔먼 전차를 상대할 때, 특히 셔먼 전차가 처음엔 75mm 탑재하고 나왔었거든. 나중에 76.2mm로, 76mm인가? 76.2mm로 이제 개량이 되지만, 그러니까 75mm 셔먼 전차 포에는 굉장히 대응을 잘했어요. 게다가 탑재한 주포, 즉 이 48구경장 75mm 포는요, T-34이건 셔먼이건 할 거 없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독일군한테 있어서 4호 전차의 생산을 중지한다는 것은 엄청난 손실이었죠.
그래서 4호를 계속 생산하는 건가요?
심지어 개량형이 또 나옵니다. 근데 이번 개량은요, 개량이 아니라 개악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전차 수요가 절박했던 독일군이요, 44년에 개량형이 아닌 개악형 J형을 내놓습니다. 좋게 말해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H형을 이제 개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최고의 개악 포인트가 뭐냐? 원래 이게 포탑이 돌아갈 때 이게 전기 구동으로 돌아가, 전기 모터로 돌아가거든요. 근데 이게 <laughs> 생산성을 떨어뜨린다, 이 전기 모터가. 그래서 동력 장치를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포탑을 어떻게 돌려? 사람이 죽어라 핸들을 돌리는 걸로 바꿔.
그러니까 이게 절박하면 굉장히 생각이 병신 같아져요. 여러분 아시죠? 상황이 절박하면 자기 죽을 짓만 하는 거죠. 당연히 수동으로 돌리니까 어떻게 돼요? 선회 시간도 늘리고 힘도 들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터 하나라도 없애야 되는, 그래서 생산 단가를 낮춰야 되고, 그 다음에 기름도 덜 먹는다, 뭐 이런 뭐 말 같지도 않은 이유를. 그 다음에 뭐 엔진 그릴 형태, 그 다음에 머플러, 뭐 그 다음에 그 뭐 이런 것들도 다 단순하게, 굉장히 단순하게 바꾸고, 그 다음에 포탑에 있었던 피스톨 포트도 없앱니다. 그 다음에 슈리첸이 처음에 이제 철판이었잖아요. 이걸 차라리 철망으로 바꿔요. 이거 철망도 어떻게 좀 쓸모가 있겠지라고 해서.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지륜이라고 있어요. 4호 전차에 보시면. 원래 4호 전차는 보시다시피 제가 화살표를 해놨죠. 지지륜이 4개예요. 지지륜이 4개였는데 이게 J형에 오면서 이게 3개로 바뀝니다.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 해놨죠. 그 다음에 이제 찌메리트 코팅은 쓸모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아예 이제 날려버렸고, <laughs> 아예 처음부터 안 하고. 아무튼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4호 전차의 생산량이 크게 늘지가 않았습니다. 왜냐? 이 4호 전차의 생산 여력이 엉뚱하게도 다른 곳으로 분산됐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 여러분, 원래 4호 전차는요, 파생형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파생형이 뭐냐면 4호 돌격포하고 4호 구축전차예요. 이게 차대가 4호 전차 차대를 썼거든. 근데 4호 돌격포하고 4호 구축전차에 대한 요구가 늘어나면서 정작 4호 전차 생산에는 방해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이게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 4호 전차는요 육군 기갑 소속이에요. 근데 4호 돌격포하고 4호 이게 그 구축전차 있죠. 특히 돌격포 같은 거는 어디 소속이냐? 포병 소속이에요. 기갑병과가 아니고. 근데 독일군 포병병과 입장에서 전공을 세울 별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이 돌격포 말고는. 근데 실제로 돌격포가 전선에서 막대한 전공을 세웠거든요. 그러니까 독일군 포병병과 입장에서는 절대로 이 돌격포를 놓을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구데리안이 야 저게 무슨 포병이냐, 그냥 다 기갑병과로 넣으라고 했는데 결사반대를 했다고. 막 앞에서 이불 깔고 두루눕고 그랬다고 막. 그래서 독일군 포병병과가 사활을 걸고 돌격포 확보를 위해서 총력을 기울입니다. 그러니까 4호 구축전차도 마찬가지예요. 따라서 정작 4호 전차의 생산은 제자리 걸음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또 말씀드리죠. 무기 체계가 워낙 복잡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절박한 와중에서도 뭐야? 밥그릇 싸움하고 있다는 거죠. 또 하나, 전투가 땅에서만이 아니라 하늘에서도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제공권을 잃어버린 독일군은 굉장히 괴로운 싸움을 했었어요. 특히 이 4호 전차의 생산 공장을 연합군이 폭격하면서 독일군으로서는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 펼쳐집니다. 44년 10월에 4호 전차를 생산하던 니벨룽겐베르크의 공장이 공습으로 작살이 나요. 여기 사진 나왔죠.
그리고 이때부터 4호 전차의 생산량도 굉장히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45년부터는 독일 본토가 연합군에게 직접 점령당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생산 감소가 더욱 심각해집니다. 1945년 3월과 4월에는요, 월평균 생산량이 겨우 55대예요. 그리고 결국 이 생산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연합군이 동서에서 압박하는 상황에서 4호 전차는 절망적인 전투를 하면서 하나하나 고철로 변해갑니다.
근데 4호 전차가 수출도 했다고 하던데.
네, 4호 전차는 2차 대전 중에서 독일 전차로서는 가장 많은 양이 수출됐습니다. 물론 제대로 된 수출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경우가 군사 원조였어요. 근데 어쨌든 독일군 이외의 나라에서 가장 많이 쓴 독일 전차예요. 가장 많은 4호 전차를 받은 나라는 루마니아하고 헝가리입니다. 루마니아는 1942년에 11대를 시작으로 전쟁이 끝날 때까지 총 120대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헝가리도 약 100대 정도를 받았죠. 불가리아도 약 50대에서 70대 정도의 4호 전차를 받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이탈리아의 12대, 핀란드의 30대, 그리고 스페인의 100대가 수출됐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들에 대한 수출은 사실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 12대를 제공하긴 했지만 이 전차들이 이탈리아가 항복한 후에 바로 독일군으로 편입됐고, 그 다음에 핀란드에 대해서는 실제 전달된 게 15대밖에 없어요. 그리고 스페인도 마찬가지로 실제 전달된 게 계약은 100대를 해놓고서 20대밖에 안 줬어요. <laughs> 그러니까 왜 그랬냐? 당연하죠. 독일군 자신 코가 석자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라들한테 수출하려고 만들었던 걸 대부분 자국군으로 <laughs> 편입시켜버려요. 그나마 꽤 비싼 바가지를 씌운 경우가 어디냐면 핀란드예요. 핀란드는 제발 달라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구입 단가가 무려 2배로 뛰었어요. 온팡 바가지였었죠. 그리고 터키도 4호 전차 G형 15대를 1943년에 받습니다. 근데 이 독일이 터키한테 이 4호 전차 주면서 내심 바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야, 너네가 한번 소련 공격해볼래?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근데 터키가 뭔 소리지? 이랬다고. 15대 딸랑 주고 나서 무슨 소련을 공격해. 그러니까 독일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설령 터키가 전쟁을 하지 않더라도 독일제 전차들을 이렇게 국경 쪽에 좀 배치해 놓으면 소련이 터키 쪽에 병력하고 장비를 좀 돌려가지고 좀 동부전선의 압박이 조금이라도 덜할까 이런 바람이 있었어요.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죠. 어쨌든 4호 전차가 전쟁 중 독일의 동맹국들에게 넘겨진 숫자는 297대 정도 됐습니다. 이 숫자는 미국과 비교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찮아도 너무나 하찮죠. 대전 중 미국이 소련과 영국에 공급한 셔먼 전차는 2만 1000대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독일이 전쟁 중 수출한 4호 전차 전체의 2배 가까운 숫자가 매년도 아닌 매달 영국군하고 소련군한테 제공된 셈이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독일과 미국의 공력 격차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 전쟁은 뭐다? 전쟁은 경영이다. 여기서 독일은 완벽하게 실패한 겁니다.
전쟁이 끝난 뒤에도 4호 전차는 의외로 여러 곳에서 모습을 보였습니다. 독일 전차 중 가장 많이 생산되고 사실상 모든 전선에서 사용된 탓에 유럽 여기저기에 꽤 많은 4호 전차가 굴러다니고 있었죠. 프랑스와 핀란드, 스페인, 불가리아, 루마니아 등의 나라들은요, 전쟁이 끝난 뒤로 주로 1950년대까지 어떤 형태로든 4호 전차를 사용했습니다. 핀란드는 남은 4호 전차들을요, 1960년대까지 훈련용 전차로 사용했습니다. 이런 이유가 있었지. 워낙 두 배 바가지 쓰고 샀으니까. 그 다음에 불가리아도 4호 전차를 전쟁이 끝난 후 얼마 동안 사용하다가 포탑을 떼어내가지고 터키와의 국경지대에 방어용으로 심어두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1989년까지 그 자리에 남아있었다고 하네요. 루마니아도 4호 전차를 독일에게 받아 전쟁 중에 사용을 했습니다만 이 전차들 대부분은 전쟁통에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45년 5월 9일 시점에서 남은 루마니아의 4호 전차는요, 2대에 불과했죠. 전쟁이 끝난 뒤에 소련은요, 노획된 4호 전차 50대를 루마니아한테 줬습니다만 상태가 워낙 좋지 않아서 전부 다 폐기시켜버리고 소련제 전차만 쓰기로 했죠. 그런데요, 해외 4호 전차의 레전드는요, 중동의 한가운데서 일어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시리아였습니다. 시리아는 1960년대 옛 식민 종주국인 프랑스로부터, 그리고 일부는 스페인으로부터 4호 전차를 구입합니다. 그리고 이들 대부분은요, 당시 시리아 영토이던 골란고원 정상에서 이동포대 역할을 하기 위해 배치가 되었죠. 이 전차들은 1967년까지 고원 아래의 이스라엘 정착촌을 포격하는 용도로 아주 잘 써먹었습니다. 그런데요, 1967년 6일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골란고원을 점령하면서 이중 일부는 파괴되고 일부는 손상 없이 이스라엘군에게 노획이 됩니다. 이스라엘군은 도대체 시리아가 나치 독일의 유물을 어디서 구했는지 한동안 의아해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4호 전차는 어떤 전차인 건가요?
독일군의 4호 전차는요, 절망적인 1945년의 마지막 5개월 사이에도 무려 435대가 생산된 전차였습니다. 1936년부터 9년에 걸쳐 거의 10,000대 가까이 생산이 되었습니다. 숫자 자체로만 보면 독일군의 주력 전차라고 부를 만한 수준이었죠. 물론 1944년부터 판터 전차가 대량으로 생산되면서 주력의 위치는 넘겨주게 되지만 2차 대전의 독일 전차 중 가장 많은 양이 생산된 데다 유일하게 전쟁 시작부터 끝까지 생산이 지속된, 그리고 유일하게 전쟁의 흐름에 맞춰 개량이 지속된 전차였습니다. 한마디로 나치 독일군과 영역을 함께한 전차였죠. 거짓말 좀 보태면요, 4호 전차 없이는 독일군이 전쟁을 못 치렀을지도 모를 노릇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 대전 독일 육군의 강철 준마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듯합니다. 자, 여러분, 정말 오래간만에 클래식 무기고로 여러분을 찾아뵈었습니다. 다음번엔 좀 더 새롭고 재밌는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